드디어 2025년 6월부터 인천 1호선 신검단 중앙역이 개통을 합니다. 정말 차질 없이 빠르게 개통이 되길 바라는데요. 지금 보여지는 현장이 4개의 출구가 보여지고요. 여기 신검단 중앙역의 두 번째 입주 단지, 첫 번째는 오른쪽에 제일풍경채 1차였어요. 두 번째 입주 단지 25년 1월 말부터 시작하는 힐스테이트 웰카운티 도면 분석 영상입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드론으로 보이시는 왼쪽에는 엠파이어 빌딩, 프리마, 더타워 이렇게 같이 상업시설도 함께 올라가는데요. 이쪽에 임대가 맞춰져 있고 수익률 6%, 우리 3억에서 5억대 투자 가능한 매물도 있으니까 저희 상담 원하시면 검단 부동산 프로로 연락을 주세요.
힐스테이트 웰카운티는 1535세대이고 74, 84, 99, 125 타입 총 5세대밖에 없는 이 펜트하우스 세대까지 갖춰진 대단지인데요. 혹시 125 타입 펜트하우스 세대 갖고 계신 분들 있으시면 이 영상 보신다면 저 집 투어 한 번만 할 수 있게끔 소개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꼭 연락 주세요. 제가 오늘 직방 도면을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 타입별로 내가 맞는 타입이 어떤 구조인지 확인하면서 좋은 매물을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74A 타입과 B타입 먼저 볼 건데요. 74A 타입 말해 뭐합니까? 누가 봐도 좋아하는 타입 아니에요. 포베이죠. 방 4개에 화장실 2개, 작은 방 하나, 둘, 거실, 안방까지 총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74 타입, A, B 타입은 특이한 게 109동과 110동에만 있기 때문에 동선, 우리가 30평을 골라야 될지 84 타입을 골라야 될지 선택을 할 때 동 배치도 잘 확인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좋겠어요. 자, 포베이, 그리고 맞통풍 구조. 맞통풍 거실 창과 부엌 쪽 창이 이렇게 바로 뚫려 있어서 환기가 너무 수월하게 잘 될 수 있는 구조죠. 그리고 30평이라고도 하는데 이 74 타입은 방이 4개예요. 이 알파룸이라고 해도 방 4개의 구실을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방이니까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다 그러면 성인 자녀 둘 또는 3명 두셔도 자녀들과 함께 거주하실 수가 있고요. 74A 타입 이렇게 현관에 들어오면은 신발장 옆으로 팬트리가 있어요. 간혹 74 타입 중에 신발장만 있고 팬트리가 없는 세대도 있거든요. 이 팬트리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리고 안방 쪽을 보시면 74A 타입 드레스룸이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그래서 화장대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너무나도 잘 빠지고 완벽한 타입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74B 타입은 109동과 110동 4호 라인에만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딱 봐도 이제 여러분 똑똑하시니까 아시죠? 타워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 타워형이라도 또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그 특징을 잘 담는다면은 정말 누군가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현관에서 들어오면 신발장과 팬트리가 있고요. 또 하나 마음에 드는 건 이 팬트리 옆으로 공용 욕실 사이에 또 팬트리가 있어요. 그래서 넉넉한 수납이 걱정하실 필요 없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30평 또한 지금 방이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연달아 붙어 있고, 그리고 안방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녀분들과 부모님의 이렇게 생활 분리가 가능한 구조고요. 타워형 하면 우리 항상 아쉬운 게 있죠. 맞통풍이 안 된다는 건데, 이 부엌 쪽 창과 거실 쪽 창이 기역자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그래도 환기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에도 여기 수전, 보조 수전이 있어서 간단한 애벌 빨래해서 세탁실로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조금 더 아쉬운 게 있다면 안방 쪽 드레스룸이 우리 A타입보다는 조금 많이 작다. 그래서 팬트리는 두 개가 있지만 안방 드레스룸이 조금 아쉬운 감이 있겠네요. 근데 A타입과 B타입 총 30평 74타입, A타입, B타입은 150세대밖에 없어요. 이 150세대가 현재 전세는 한 3억에서 3억 5천 선까지 구하실 수가 있는데, 세대수가 적다 보니까 나와 있는 매물 또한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월세도 5천에 130에서 140 정도로 형성이 돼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 저희 검단 부동산 프로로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제가 가장 선호하는 타입인 84A 타입인데요. 74A 타입처럼 판상형 구조로 너무나도 잘 빠졌고, 그리고 지금 제가 찍어온 드론에 보이시는 101동, 102동, 103동, 104동, 105동, 106동 이 라인으로 이 남서향 배치의 84A 타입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드론 찍으면서도 이 라인의 좀 고층들은 굉장히 view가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로 앞에 전망이 뻥 뚫려 있어서 이 전망 좋은 집에 한번 살잖아요. 그러면은 다시는 전망 안 좋은 꽉 막힌 집은 살고 싶지 않을 거예요. 바로 앞에 보시면 이 집 앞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앞에 U자공원, 지금 현재 근린공원을 설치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 근린공원하고도 너무나도 가깝고 전철역이랑도 가까운 이 102동과 103동은 더 메리트가 있어 보이는 동이네요. 84A 타입은 누구나 선호하는 타입이죠.
판상형 구조, 맞통풍 구조, 방 4개, 화장실 2개. 모든 84A 타입이 다 방 4칸은 아니고요. 와이드 다이닝이라는 옵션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방은 총 이 알파룸이 팬트리와 이 주방 쪽이 와이드하게 넓어지는 구조를 갖게 돼요.
3개가 되고
제가 참고 자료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화면은 힐스캐스팅이라는 힐스테이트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제공해준 화면입니다. 와이드 다이닝을 해놔서 6인용 식탁도 충분히 가능하고 이곳에 팬트리, 원래는 알파룸이 있었던 공간에 팬트리와 고급진 홈바를 제공해줍니다. 그래서 방 4개가 될 수도 있고 방 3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선택하시길 바라고요. 또 옵션 사항 중에 이 알파룸을 그대로 놔두고 작은 방 두 번째와 세 번째 방을 통합할 수 있는 세대도 있어요. 이 통합 옵션을 하게 되면은 이 침대 놓여진 곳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니까 참고하셔서 선택을 하시고, 맞통풍 구조 너무 완벽하게 잘 빠져 있고요. 또 보조 수전 다용도실에 제공이 됩니다. 아까 74A 타입의 드레스룸도 너무나도 넓었죠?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공간 또한 매우 넓게 빠져 있으니까 84A 타입 선택하신 분들 너무 좋을 것 같네요. 84B 타입은 111동, 112동, 113동 2호 라인에만 있는 총 75세대만 있는 타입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작은 방 3개의 구조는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이 거실 쪽과 안방 쪽으로는 남서향 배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누가 봐도 타워형 구조죠. 우리 현관에 들어와서 신발장과 팬트리 되어 있고요. 작은 방 첫 번째가 가장 활용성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크게 나여져 있고, 그리고 작은 방 두 번째 여기는 알파룸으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B타입의 아쉬운 점은 이 맞통풍 구조가 안 되면서도 거실에 창은 두 개가 나여져 있어서 개방감은 굉장히 훌륭하고요. 하지만 침대와 TV장을 어느 쪽으로 배치하면은 조금 더 효율적인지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아주 좋은 센스를 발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살짝 또 아쉬운 점은 이 안방 쪽에 여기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인데요. 이 드레스룸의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창이 나 있지 않아서 물론 옷이 햇볕을 받으면 좋진 않아요. 하지만 내가 청소하거나 이제 먼지가 많이 있는 공간이니까 환기를 시켜주면 좋은데 그런 게 창이 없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84 타입답게 우리 현관 팬트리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이 부엌 쪽 들어가기 전에 이 공간도 팬트리로 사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어 보여요. 주방 보조 싱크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84 B타입도 타워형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리고 동 배치 또한 111동, 112동, 113동 전철역이랑 매우 가까운 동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총 75세대밖에 없으니까 빠르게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84C타입은 311세대이고요. 딱 봐도 타워형이죠. 84B타입과 매우 유사한 느낌이긴 한데 알파룸의 위치 차이가 있네요. 아까 84B타입은 부엌 바로 옆을 알파룸이라고 했는데 84C타입의 알파룸은 이 공간을 알파룸이라고 해요. 알파룸 같지 않고 엄청 크고 활용도가 좋은 방처럼 보여지는데요. 여기 C타입에서 옵션 사항이 있었어요. 지금 만약에 이 작은 방 세 번째와 알파룸을 통합 세대로 해서 큰 방으로 쓴다라고 하면은 드레스룸까지 꾸며주는 옵션 사항이 있으니까 확인하시고요. 84C타입도 이 주방 쪽이 부엌과 마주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구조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뭔가 손님이 왔을 때 요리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기보다 이제 요리를 해서 완벽한 모습을 내서 줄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그리고 창도 두 개로 나 있기 때문에 개방감 매우 훌륭하고요. 안방 사이즈도 적당해 보여요. 그리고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드레스룸은 A타입 드레스룸을 따라갈 수는 없을 것 같네요. A타입의 드레스룸이 훨씬 더 넓은 것 같고요. 그래도 C타입도 되게 좋은 타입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84A, B, C타입 국평이라고 하죠. 물론 A타입이 매우 훌륭했고요. 그 다음에 B타입, C타입도 나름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스타일대로 꾸며서 거주하시면 만족도 높은 삶을 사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의 전세 시세는 전세 3억부터 4억까지 이제 동호수 옵션에 따라서 다양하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월세를 구하신다고 하시면 5천에 150 정도로 매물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맞다. 84A타입 제가 가장 완벽한 판상형의 좋은 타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급 전세가 하나가 있는데요. 전세 3억입니다. 84A타입 전세 3억. 저층이냐고요? 아니요. 중층 이상이고요. 제가 아까 102, 103, 104동 그 라인 쪽 너무 좋을 것 같다고 했는데 이 남서향 배치 좋은 view를 가진 동호수 지금 전세 3억이 있고 에어컨 6대, 공기청정기, 중문, 식기세척기까지 이렇게 입주장에 매물이 조금 많을 때 신축 아파트에 좋은 옵션으로 조금 저렴하게 전세를 들어갈 수 있는 기회니까 이 매물 진짜 좋거든요. 지금 전화 주시면 어떤 매물인지 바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99 타입에는 A, B, C, D 타입이 있는데요.
우선 A타입 219세대 갖고 있습니다. 와, 평면도 보자마자 약간 마음이 편해지죠? 누구나 좋아하는 이 판상형 구조의 포베이 구조. 방 4개, 화장실 2개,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현관에서 들어오면 현관 팬트리와 이쪽 주방 팬트리 쪽이 붙어 있어요. 간혹 옵션 사항 중에 H클린 현관 유상 옵션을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옵션이 어떤 거냐면 이 현관 팬트리와 이 주방 쪽 팬트리가 연결 통합이 돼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H클린, 우리 현대 힐스테이트에서 클린 할 수 있게끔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이쪽에 마련이 되고 세면대 설치가 돼서 주방 쪽 팬트리로 연결이 돼서 아주 넓게 현관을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구조가 완성이 되더라고요. H클린 현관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 힐스 캐스팅의 영상을 살짝 보여드리면 이쪽에 현관 팬트리 문을 열자마자 세면대가 설치가 되고요. 그리고 현관 팬트리 일부 사용할 수 있게끔 하면서 이 옆으로 바로 복도 쪽으로 향할 수 있게끔 현관 팬트리, 주방 팬트리를 합쳐서 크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저는 굳이 필요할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신 세대들도 간혹 있었지만 그냥 우리 현관 팬트리, 주방 팬트리를 조금 더 넓게 쓰고 손 씻는 거 그냥 화장실 들어가서 씻으면 되지 않을까. 다시 한번 본다 그러면 뭐 설명해드릴 게 없어요. 아시다시피 맞통풍 구조에다가 판상형 구조에다가 와이드 다이닝이라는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이 작은 방 네 번째, 여기는 알파룸이 아니라 작은 방 네 번째예요. 이 방을 반으로 나눠서 일부 팬트리 공간 그리고 주방 쪽을 이렇게 길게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가 지금 현재는 막혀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이쪽으로 그러면 인덕션과 후드가 이 라인으로 배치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주방이 엄청 크게 넓게 사용하면서 이쪽이 김치 냉장고, 냉장고 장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부엌 공간 또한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방 4개를 사용할래? 아니면 방 3개면서 주방을 넓게 사용할래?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네요. 안방 쪽으로 들어가면 이곳은 파우더장, 붙박이장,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 파우더장도 굉장히 공간이 넓고 그리고 파우더장이지만 간혹 그 안쪽에 의자를 놓지 못하고 수납으로 막아놓은 곳들이 있는데 여기는 막아놓지 않고 의자를 넣었다가 편하게 이제 화장할 수 있도록 쓸모 있는 공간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붙박이장 설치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드레스룸 이렇게 옵션이 되어 있었습니다. 99B타입은 총 146세대 있는데요.
되게 현관이 엄청 크고 넓습니다. 현관 들어오면은 두 군데로 문을 열 수가 있는데, 하나는 바로 부엌 쪽 다용도실로 향할 수가 있어서 짐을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냥 편하게 각자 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이 전실이 되게 넓으면 그것 또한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 99B타입의 특징은 이 현관 쪽 전실이 매우 넓다. 그리고 문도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서 뭔가 식재료를 사왔을 때 주방 쪽으로 이동하기 동선이 매우 편리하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거실 쪽으로 문이 세 개가 나여 있어서 개방감과 일조량은 걱정 안 하셔도 되겠다. 하지만 여기다가 소파를 놓게 되면은 이 창문을 가려야 되는 조금 아쉬움이 있네요. 그리고 이 창에서 들어오는 햇빛을 막아야지만 TV를 좀 편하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방은 총 4개가 연달아 붙어 있는 특징이 있네요. 안방과 작은 방들이 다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가족 간에서도 살짝 좀 분리가 되면은 좋을 수도 있는데, 너무 자녀와 부모가 이렇게 방이 붙어 있는 건 그렇게 제 생각에는 좋진 않을 것 같은데요. 어린 자녀들이면 상관이 없겠죠. 하지만 중고등학생 또는 성인이면은 조금 떨어져 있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은데요. 이 99B타입은 안방부터 작은 방, 거실까지 101동부터 105동까지는 모두 남동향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거실 쪽 창, 부엌 창은 남서향 배치인데요. 106동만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 작은 방과 모든 방들이 남서향 배치, 그리고 남동향 배치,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99C타입인데요. 총 90세대 밖에 없어요. 많지 않죠? 102동부터 103, 104, 105동 1호 라인에만 배치가 되어 있는데, 딱 보시면 우선 판상형이라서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죠. 방 4개, 화장실 2개. 근데 이제 딱 들어와서 특징을 보시면 C타입은 특이하게 옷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옷 수납 걱정? 드레스룸이 하나, 둘, 셋. 이 공간이 드레스룸이 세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안방이 조금 더 작아질 수도 있긴 한데, 이 안방 쪽 바로 뒤에는 이 통풍이 가능한 창문까지 되어 있는 드레스룸. 근데 왜 이렇게 트여져 있지 않고 나눠놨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나눠놓음으로써 뭔가 조금 실용적으로 쓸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드레스룸 3개에다가 이 공간도 꽤 넓은 공간인 것 같은데
명칭은 마스터 서재예요. 마스터 서재로 쓸 수 있는 공간. 되게 서재뿐만 아니라 스튜디오로 쓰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신데 그런 공간으로 써도 정말 좋을 것 같고, 근데 작은 방들이 굳이 많은데 서재까지 필요한가? 안방이 조금 작은 감이 있어요. 이런 침실 네 번째를 조금 더 활용해서 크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99C타입은 거실이 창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거의 광폭 거실인 거죠. 이 광폭 거실에서 소파를 조금 더 앞으로 빼고 뒤에는 홈바를 만들어서 멋진 주거 형태를 만들어내도 좋을 것 같네요. 99D타입은 두 세대밖에 없어요. 102동에 하나, 103동에 하나. 되게 특이하죠? 근데 구조는 우리 방금 본 C타입하고 조금 유사한 것 같은데 서재와 드레스룸의 개수 차이, 약간 여기 서재에 있으면서 드레스룸이 총 3개가 있었죠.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을 것 같네요. 현관 들어오자마자 이 공간이 중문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그리고 여기 팬트리 공간이 아니라 이렇게 막아서 팬트리 공간으로 쓰면 좋을 텐데 팬트리 공간이 아니라 여기에 신발장이에요. 신발장, 이쪽도 신발장. 그래서 현관이 엄청 넓다. 그리고 광폭 거실로 창이 작은 게 하나가 더 있다. 그리고 작은 방 총 3개의 안방까지 해서 방 4개, 화장실 2개 구조. 총 2세대니까 내가 이 D타입을 원한다 해도 선택받지 못할 수도 있네요. 지금 힐스테이트 웰카운티 99 타입의 전세 시세는 3억 5천부터 4억 5천, 5억까지 다양하게 동호수 옵션에 따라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급 전세로 나와 있는 전세 3억 5천짜리 99 B타입이 있어요. 방 4개에 화장실 2개의 구조고 옵션도 에어컨 6대, 엔지니어드 스톤 등에 다양하게 해놓으셨기 때문에 전세 3억 5천 이 신축 아파트 급 전세를 가져가시는 분은 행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물량이 조금 많을 때 좋은 매물들을 골라서 우리 세입자분들은 가져가실 수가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임대인분은 전세 시세가 조금 낮게 맞춰진 거에 대해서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물량이 많을 때 조금 손님이 있을 때 빠르게 좋은 금액을 제시를 해주는 것 또한 지금 상황을 대처하기 위해서 고민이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지금 현재 분위기와 시세를 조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평면도 너무 좋다고 했던 99A 타입 전세 3억 7천에 옵션도 다 되어 있는 세대가 있으니까 이렇게 좋은 급전세 있을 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01동, 102동, 103동, 104동, 105동 이렇게 끝에 보이시는 세대 보이실까요? 여기가 125 펜트하우스 세대예요. 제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저 펜트하우스 세대 한번 가서 볼 수 있게끔, 촬영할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여기는 초역세권 로얄동인 101동이에요. 이 101동 이렇게 제가 드론으로 올라가서 보면 맨 위에 한 세대 있죠. 여기 보이시는 곳이 펜트하우스 세대고요. 바로 옆에 힐스테이트 명품 대단지답게 이 우측에는 스카이 라운지, 입주민들을 위한 공간이 꾸며지고 있어요. 스카이 라운지에서 보는 그 경관은 얼마나 멋있을까요? 검단 신도시 힐스테이트 입주민 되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태양열 에너지를 사용해서 관리비도 굉장히 저렴할 것 같은데, 명품 대단지에 입주하고 싶으신 전세, 월세, 매매 찾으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좋은 매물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